개느려 진짜. 여러분들 매크 반갑습니다. 산타입니다. 오늘 할 컨텐츠는 거북모스. 인트로 찍는데 눈치 없이 이러면은 다시 찍어야 되잖아. 정신없어서.
A few moments later.
자, 여러분들 매크 반갑습니다. 산타입니다. 오늘의 컨텐츠는 거북모스. 세상에서 가장 느린 어몽어스 게임을 할 건데요. 이동 속도를 최저로 합니다. 0.5로 할 거고, 그리고 kill cool time 제일 높여요. kill을 못하게. 1분 한 번 죽이면 1분 동안 kill 못해. <laughs> Kill cool time도 60초로 이렇게 최대로 늘리고요. 거북이처럼 그냥. kill 범위도 그냥 근거리로 할게요. 아, 처음에 크루원이 나오네요. 오케이, 좋아. <laughs> 개느려 진짜. 아, 답답해 처음부터. 아, 이거 미션 위에 있었네. 아, 개답답해 진짜. <laughs> 이게 뭐야? 아, 벌써부터 고구마 먹은 것 같아요. 향해씨가. <laughs> 아, 스트레스 받아. 아, 야, 미션! 야, 이거 개사기야. 야, 잠시만. 야, 원자로 용의 저거 impostor skill 저거 아니지. 야, 이거 19초밖에 안 되는데 이거 시간 초과로 지는 거 아니야? 속도 느려서? 야, 이거 시간 초과로 미션 못해서 질 것 같은데? 인포가 <laughs> 이길 것 같은데? 안 돼! 야, 7초밖에 안 남았어! 야! 빨리 미션을 해! 야, 개사기야, 이거! 오, 미션 끝냈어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오, 잘했어, 잘했어. 오케이. 오, 좋아. 전기실 가자. 전기실이 가까우니까 전기실로 갈게요. 아, <laughs> 답답해, 진짜. 자, 일단 미션 하겠습니다. 자, 여기. 탁, 탁, 탁. 오케이, 한 번에. 야, 잠만. 뭐야, 산소고갈. 아, 뭔가 이게 인성 테스트를 하는 느낌? 애들이 이미 미션하고 있죠? 이건 안 할게요. 뭐야? 아니, 언제 돼? 아! 아, 이거 버그 걸린 거 아니야? 아니. 저거 버그 걸렸어, 내가 볼 때. 야야야, 와봐, 와봐. 확시 있어. 야, 확시 있어, 확시. 자, 보여줄게.
오케이? 오케이? 아! 아니! 아, 개빡치네 진짜. 자, 일단 미션 하러 가겠습니다. 아, 뭔가 인포 같은데 얘? 쫓아오는 게 아닌가? 아, 인포 아닌 것 같아. 왜냐면 걸어가면서 사보타지? 아, 느려가지고 쓸 수 있겠구나. 어? 나갈까 그냥? 개빡치는데? <laughs> 아니 저번부터, 아니 첫 판부터 왜 내가 퍼스트 블러드인데 왜 나부터 죽여 자꾸. 어, 뭐야? 뭐야? 그냥 애들 다 죽었는데? 어떻게 된 거지? 이거 아니 이거 뭐야 이게? 영상 편집도 안 해도 되겠는데요? <laughs> 컷 편집이 필요 없는데? 개꿀. 아, 사보타지 때문에. 아, 그 스킬을 썼는데 제한 시간 끝나가지고 그냥 다 죽은 거구나. 제발 impostor. 아, 자, 아, 통신기기 파손됐네요. 저 고치러 가야 돼. 아니 이거 왜 안 되지? 오늘 좀 이상해. 아니 이거 속도 맞거든요 원래? 이거 거북목수라 그런가? 레이님 금지. 레이님은 일부러 나 죽이는 것 같거든? 레이님 <laughs> 시참 금지. 일단 사보타지를 원자로로 걸자. 자, 이거 <laughs> 일부러 원자로로 걸었어. 애들이 이거 시간초 때문에 못하게 하려고. 지금 15초죠? 13초? 설마 이대로 끝나면, 5? 8, 7, 6. 야, 빨리 미션해. 나 유튜브각 안 나와. 야! 아, 괜히 했어. 아, 씨. 아, 이겼는데 유튜브 각이 안 나와서 다시 해야 돼. 아, 괜히 했어. 너 빡대가리인가 진짜?
A few inches later.
오! 나이스! 오케이, 좋아. 산소, 지금 전등 고치기로 갔네요, 미션. 어? 벌써 흰색 발견됐는데? 뭐 어떻게 된 거야? 흰색이 벌써 죽었어. 핑크 경크라는데? <laughs> 야! 누구야? 핑크 경크 누구야? 아, 보라색 머리가 좋아요. 와, 어그로 제대로 끌었어. 핑크 경크라고. 그럼 나는 핑크를 투표할게. 경크면 일단 핑크 투표 해봄. 이렇게 한번 해볼게.
아, 핑크가 보라보다 더 한 표 더 많아가지고 핑크가 죽었죠? 게이덕? 야, 보라야 한 명 죽이고 가. 지금 빨리 죽여 아무나. 알았지? 보라색 빨리 지금 죽여. 아, 근데 쿨 타임이 지금 개 길구나. 아, 맞아, 이거 거북어스였어. 킬쿨 미쳤어. 벌써 신고 들어왔죠? 이러면은 보라가 죽겠네. 난 보란 잘 가고. 가자. 야, 이거 더블 킬 가능? 야, 더블 킬 가능 이거? 야, 집돌이 죽여, 집돌이 죽여. 야, 더블 킬 죽여, 죽여, 죽여. 더블 킬 죽여. 오케이, 오케이. 위로 올라가, 위로 올라가. <laughs> 좋아. 벤트. 오케이. 안 걸렸겠지? 초록 경크라는데? 아, 초록이 좀 느렸어. 아, 까비다. 일단은 쿨 타임이 너무 길어서 그게 문제야. 개답답해 그냥. 노란색이 이걸 또 왜 눌러 도대체? 아니, 날 이걸 왜 눌러? 날 왜? 그냥 이렇게 확시 있다고 할게. 확시 있다고 할게요 그냥. 노랑, 야, 노랑 물어 그냥. 오! 투표 안 했어 애들이. 오? <laughs> 어? 봐봐, 얘 또 경고 누르러 가잖아 얘. 봐봐, 봐봐. 얘 또 누르러 간다. 내 생각에는 노랑 몰고 가면 일단 검정색이 노랑을 투표하게 해야 돼. 이거 그러니까 노란색을 최대한 물고 가고 한 명 킬하면 이기거든? 아니 근데 이게 웃긴 게 뭐냐면은 <laughs> 검정색이 노랑 투표했어. 검정색이 노랑 투표했어. 좋아. 아니 애들이 그냥 미션을 안 할라 그런다니까? 그리고 노답인 게? 그렇지 않아? 이게 미션을 애들이 해야지 내가 뭘 하겠는데. 통신기기 파손 나왔어. 됐다. 됐다. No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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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검정색이 노랑 물었어. <laughs> 좋아. 검정색이 노랑 물었어. 이거 no 가면 이겨. 자, 제발, 제발 검정색. 아, 털렸네요. 그러면 <laughs> 아, 아쉽다. 그러면 오늘 거북어스 여기서 마치고요. 다시는 안 하겠습니다. <laughs> 유바. 유바.